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윷놀이와 한민족 뿌리 사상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윷놀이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정월초도 하고 친구네 많이 하시는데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을 저는 있는 그대로 정리를 해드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래서 윷놀이를 보시면은 윷은 네 가닥, 그죠? 네 가닥, 네 가닥에. 근데 엎어지면 뭐 5칸, 누워지면은 윷 4칸, 하나는 도, 음둘 해서 이렇게 독에 걸린 모가 음양 오행으로 펼쳐지는 게 윷놀이랍니다. 그러면 던질 때 어떻게 던져요? 어리시구나 하고 던지거든. 어리시구나. 그죠? 그 얼은 내 정신과 마음, 씨는 떨어진 오행, 목화, 도, 금수. 그죠? 그래서 윷을 던질 때는 그냥 네 가닥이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아무 뜻도 없이 하늘에 던지는 거예요. 떨어지면은 씨가 돼서 오행이 펼쳐지는 거예요. 독에 걸린 목, 목화, 도, 금수, 인, 의, 예지신이 윷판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상대방하고 저하고 상극하면서 상생하면서 하늘과 땅과 사람의 함께 노는 놀이가 윷놀이다. 세계에서 가장 소중하고 철학적이고 멋있는 놀이가 우리 대한민국 윷놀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던질 때는 음양, 떨어지면 오행, 그 윷판을 우리가 마음속에 두고서 얼은 뭐예요? 얼, 얼. 정신과 마음, 얼. 정신과 마음. 내 마음에 정신과 마음을 해서 하늘에 던지면 하늘에서는 그걸 잘 들어주셔서 땅에 떨어지면 씨가 되는 거야, 씨. 씨는 마음씨, 맵씨, 뭐 아저씨, 아줌씨 뭐 다 돼요. 그죠? 모든 씨가 돼서 땅에서는 자라난단 말이에요. 그 땅이 윷판이에요, 윷판. 윷판. 아시겠습니까? 윷놀이는 어떻게 놀아야 돼요? 신나게 놀아야 돼요. 하늘님이 알도록 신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작을 하면은 어리시구나는 정신과 마음이 돼서 씨가 돼서 자란다. 그래서 어리시구나 당신 하면 당당하고 신나는 멋져 하겠습니다. 어리시구나 당신!
잘하셨어요. 하늘과 땅과 사람이 윷판에 신나게 살아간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하늘, 땅, 사람이 일체가 되는 게 윷놀이에요. 던지면 하늘, 떨어지면 땅, 사람이 놀고, 그러고 놀 때는 어리시구나 하고 크게 하고 하셔야 돼. 어리시구나. 신나게 노르셔야 돼. 신나게. 인생은 인생. 사람 인자는 이렇게 됐는데 받쳐주고 서로 화합 상생이 아니면 사람이 아니에요. 혼자서는 못 살아가. 사람은 서로 화합하고 상생한다. 생은 생자가 위에가 소우자, 소우자. 밑에가 땅. 소가 땅에서 걸어가는 게 우리의 삶입니다. 도개 걸윤모에서 윷이 뭡니까? 소야, 소. 소. 모는 말, 도는 돼지, 개는 개, 걸은 양. 보시는 바와 같이 대우주는 동그라미 원으로 표시되는 거예요. 하늘 색깔은 파랑, 파란색. 하늘에는 낮에는 태양이 떠 있고 밤에는 달이 뜨고, 그 다음에 별들이 무수히 많아요. 그 대표되는 별이 북극성 중심으로 북두칠성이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북두칠성이 계속 쉼없이 돌아가. 그래서 뭐가 돌아갈까요? 이수팔십별, 좌천용 우백호 남주작 북현무, 이수팔십별이 계속 서 있는 거예요. 이수팔십별이. 그 다음에는 태양계 별이 태양 지금 돌면서 다시 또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지구 하면서 북성을 다 돌고 있는 거예요. 대표되는 별이 북두칠성 별, 이수팔십별, 태양계 음양오행별, 그 별자리가 어디로 와 있냐면 윷판에 와 있다는 거예요. 윷판에. 그죠? 윷판에 와 있는데 그러한 것이 땅으로 내려면은 무슨 색, 뭐가 해야 되겠어? 동서남북, 네모, 황토색, 노란색, 하늘은 파란색, 원. 또 사람은 피니까 빨강. 그래서 요 파랑, 노랑, 빨강이 삼원색이면서 원방각, 원방각은 세상이 펼치면서 우리가 지금 안고 가는 현재의 입장입니다. 원방각이. 하늘은 보재기, 보재기, 지면 땅, 주먹, 보재기 땅, 하늘 땅, 하늘 땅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하늘 땅 사이에 뭐가 있어? 사람, 사람. 하늘, 땅, 사람, 사람. 사람이 없으면 하늘과 땅은 존재할까요? 존재 안 할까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는 천상천하의 유아독존이다. 하늘과 땅에 내가 유아독존이다. 내 사람이다. 그래서 참나를 깨뜨신 말씀을 천상천하 유아독존했는데 저희가 유아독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세요. 하늘은 보재기, 주먹은 땅, 가위, 세모. 하늘은 땅을 이겨, 땅을. 가위바위보 놀이에서. 하늘은 땅을 이겨. 땅은 뭐를 이겨? 사람을 이긴다, 사람. 근데 사람 가위는 하늘을 이긴단 말이야. 그죠? 가위바위보 놀이, 천지인 놀이는 하늘, 땅, 사람 놀이로서 상극과 상생을 같이 가는 놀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파랑색, 노랑색, 파랑, 빨간색을 북극성 위주로 돌려보니까 하늘, 땅, 사람, 노랑, 파랑, 빨랑 삼태극이 나온 거예요. 삼태극. 삼태극은 대한민국의 정부의 관인, 지하철 역사에 통행하는 역사의 삼태극, 모범음식점, 고궁에는 삼태극이 다 있는 거예요. 지금 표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또 돌아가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하나는 하늘, 두 번째는 땅, 세 번째는 사람. 그것이 운영이 돼서 오, 다섯, 오황극 운영이 되네. 오황극. 오황극은 땅에서 이루어지는 상. 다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늘. 하늘, 땅, 사람이 같이 올려가는 게 1에서 10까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는 시작 태극, 오는 운영 황극, 여섯, 일곱, 열, 열은 여는 거 무극. 무극에서 태극으로 돌고 도는 게 우리의 지금 현실입니다. 그 윷판도 참먹이 방으로 들어가서 돌고 돌고 돌아갖고는 어디로 가? 원래 자리. 무극으로 가서 다 일태극. 돌고 돌고 하는 게 윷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늘, 땅, 사람을 그려보니까 머리는 하늘, 가운데는 땅, 사람 하다 보니까 모양이 무슨 모양이에요? 사람 모양. 사람 모양. 그죠? 사람 모양. 사람 모양인데 가만 보니까 윷이야, 윷, 윷. 그렇지가. 그죠? 윷, 윷. 윷놀이는 하늘, 땅, 사람 놀이로서 가장 참 깊은 의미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하늘, 땅, 사람 천지인 사상으로 보면 하늘은 아야 오 이 해서 모음, 땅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해서 자음, 사람은 시옷, 지옷 해서 그 자음 해서 한글의 자음 모음이 하늘 땅 사람에 모여 나온 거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늘 땅 사람 놀이에서 하는 놀이가 엄청히 많아. 공놀이. 공은 동그랗잖아요. 공은. 그죠? 공은 동그란데 땅에서 논단 말이야. 땅에서. 땅에서. 공을 땅에서 사람이 노는 게 공놀이에요. 엄청히 많은 거야, 놀이가.
예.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놀이 중에서 우리 윷놀이하고 참먹의 방을 출발해서 참먹방에 나오는 놀이가 마라톤 41.19km 돌아서 오늘 이게 마라톤이에요. 마라톤. 그래서 우리 모든 생활 속에 윷놀이, 가위바위보, 아리랑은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에서 5로 가고 10으로 가는 숫자를 정리한 게 우리 하늘의 말씀을 해서 천부경, 일시무시일, 석상극무진본 쭉 가서 일종무종일 1에서 시작해서 1로 끝나는 게 천부경 말씀인데 그 말씀이 윷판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독에 걸린 모, 독에 걸린 모는 목화토금수, 인의 예지신, 다섯 다음에 여섯 쭉 돌아가면서 해석되어 있는 게 윷판이에요. 그죠? 윷판의 근본은 말씀드린 대로 북두칠성, 일곱개별, 이수팔수별, 태양계별이 윷판에 그대로 다 나와 있는 거예요. 뭐를 중심으로? 북극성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야. 북극성 중심으로. 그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야. 그 윷놀이도 참먹이 방으로 들어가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넉동이 나가야 돼. 이렇게 거꾸로 가는 윷놀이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유서의 네 가닥이 독의 걸물을 하늘에 던져서 땅에 떨어지고 사람이 노는 윷놀이판이 상대방하고 게임하면서 잡으면은 되어져 간 거예요. 어디로? 어디로? 죽으면 여기로 가는 거야. 근데 다 돌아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돌아서 가면은 동서남북 돌아가면 돌아가셨다 그러나요? 돌아가셨다. 그래 돌아가셨다. 그러니까 윷놀이는 지면은 다시 또 출발해야 돼요. 출발을. 그러나 넉동이 나가야 이 게임 경기를 이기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돼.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야. 그죠? 이기려면은 상극도 하고 상생도 하고 도와가면서 인의 예진을 지키고 소같이 우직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야 윷판이 완성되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윷놀이는 신나게 정정당당하게 하늘에 던지고 땅에 떨어지고 하는 것을 이렇게 해가셔야 됩니다. 예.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해 보면 하늘에 어리시군하고 던집니다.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그 다음에 아리랑 노래, 우리 윷놀이, 그죠? 그래서 오늘 자리는 이해양 목사님께서 정말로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셨는데, 여기가 수원은 물숫자 북쪽하고 수승화강하는 자리에 우리 자리가. 그래서 감사드리고 축하를 드리면서 마무리는 아까는 졌는데 앞으로는 이겨야 돼. 이제는 어리시구나 당신하면 멋쩍하다, 멋쟁이 멋있게 쨍쨍하게 이기셔야 돼. 오늘 크게 외치시고 신나게 놀으시면서 멋쟁이가 되셔야 돼. 그죠? 박수 10번. 제가 어리시구나 당신하면 크게 멋쟁이 박수 10번. 어리시구나 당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